안녕하세요, 김 실장입니다. 국산 색소폰 유선 마이크 sasound RM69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삼 차분이 재입고돼서 다시 소개해 드립니다. 제품의 구성품들이 빠짐없이 잘 정리되어 들어 있습니다. 일제 파나소닉 대구경 유니트를 채용하여 깨끗한 원음을 재생합니다. 막대 모양의 파워 모듈에 일 점 오 볼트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가 들어갑니다. 극성에 맞춰서 배터리 한 개만 넣으면 팬텀 파워 필요 없이 어느 앰프, 믹서, 반주기 등에 꼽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은품으로 드리는 오 미터 마이크선을 파워 모듈에 연결하시고 앰프, 믹서, 반주기 등의 마이크 단자만 꼽으면 됩니다. 대구경의 일제 파나소닉 유니트로 색소폰의 원음을 시원하게 재생합니다. 마이크 스폰지를 잘 씌우고 삼 핀 커넥터를 파워 모듈에 꼽습니다. 색소폰 마이크는 색소폰의 중앙에 클립을 잘 고정하셔서 바로, 어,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중앙에 잘 맞춰주시면 되죠. 김 실장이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해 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RM69를 검색해 보시면 내돈내산 직접 구매하신 고객님들 구매 후 찐 리뷰도 리얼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색소폰 유선 마이크 sasound RM69, 후회 없는 성능과 선택을 약속드립니다. 충분한 재고로 바로 발송해 드립니다.